안녕하세요. 오늘은 단호박 샐러드 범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단호박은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노릿노릿한 거는 좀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. 이 호박도 놓아두면 색깔이 이렇게 변해요. 그런데 이 호박은 더 색이 주황색이 돋고 이 호박은 잘라보면 좀 약간 주황색이 좀 덜 돌아요. 근데 이 호박보다는 이 호박이 훨씬 달고 맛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호박을 구입을 하더라도 집에다가 놓아두면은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. 호박을 잘라주겠어요. 호박은 한 개 써도 되지만 반 개만 해보겠습니다. 자르니까 색깔이 참 예쁘죠. 속을 수저로 파면 잘 파져요. 껍질을 안 벗겨줘도 되는데 껍질을 벗겨줘야 색깔이 예쁘게 나옵니다. 깎은 호박을 쉽게 쪄지게 이렇게 잘라주세요. 요거는 시중에서 파는 풋콩이에요. 그리고 이제 집에 냉동실에 이런 풋콩이 있으면은 냄비에 이렇게 넣고 물 좀 짤박짤박하니 부어서 폭폭 끓고 있죠? 2분 정도 불을 줄여서 끓으면 불을 꺼서 식히면 됩니다. 마른 콩은 물에 불려서 통통 불으면 이런 식으로 삶아주면 되는데 조금만 더 삶아주면 됩니다. 이런 생콩보다는 냄비에 이렇게 물을 붓고 이런 찐망에 호박을 넣어서 뚜껑 덮어서 쪄주겠어요. 이렇게 폭 쪄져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쑥 찔러면 이렇게 쏙 들어가요. 그러면 다 익은 거예요. 호박이 이렇게 잘 익었어요. 이렇게 수저로 으깨주면 너무 잘 으깨지죠. 소금을 5분의 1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콩 삶은 거 120g 정도 삶았어요. 이렇게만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. 이제 아이들은 요플레 하나 이렇게 넣어서 하면 더 맛있어요. 소화도 잘 되고. 이렇게 해서 먹으면 호박은 신장에 좋잖아요. 다이어트 식품도 되고 이뇨작용도 해서 몸에 부기도 빼주고 그래서 너무 좋지요. 건강을 생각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거예요. 여러 가지로 좋은 호박 많이 드세요. 다 되었습니다.